마뗑킴 가방 지갑 언박싱 영상입니다. 드로우 백팩과 아코디언, 빈티지 카드 지갑을 비교 리뷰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마뗑킴 드로우 스트링 리본 백팩, 블랙 색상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심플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이는 가방입니다. 지금 바로 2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마뗑킴 아코디언 지갑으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의 카드 지갑이 당신의 일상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89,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마뗑킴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백화점 정품, 빈티지한 디자인의 실버 로고가 돋보이는 블랙 컬러의 지갑입니다. 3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마뗑킴 빈티지 카드 지갑, 세련된 디자인에 실용성을 더했어요. 지금 25% 할인가로 43,900원에 만나보세요. 59,000원 상당의 가치를 누릴 기회, 득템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감각, 마뗑킴 아코디언 카드 지갑. 지금 바로 2% 할인된 98,000원에 만나보세요. 트렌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지갑.